이적 목사 칼럼입니다. 아, 오늘은 조선핵을 바로 보면은 어, 팔천만 민족이 산다는 제목으로 칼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코리아에서 부는 어, 종북 저주의 메카시즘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이 땅의 미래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통일의 꿈도 꿀 수가 없고 또 어, 우리 민족이 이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발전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글을 쓸 때나 연설을 할 때마다 국가보안법을 어긴다는 각오로 어, 말을 하고 글을 씁니다. 왜냐하면은 국보법을 위반하지 않고서는 바른 글, 바른 글과 바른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게 이 땅이 이 종미 신식민지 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부끄럽지만은 예언자적 진리를 선포해야 하는 책임 있는 목사이자 바른 글을 써야 하는 문사입니다. 즉 글쟁이입니다. 어, 문사와 어, 목사의 공통점은 바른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는 것이 똑같은 어, 의무이자 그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북핵을 폐기하라는 주장은 조선반도의 전쟁 억제보다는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동조하는 단순 맹종적 시각임에 이 땅에 전쟁이 나도 좋다는 그런 주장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우리가 전쟁을 일으켜서 무기 장사를 해서 어, 미국의 무기 장사에 편성해야 됩니까? 미국은 말 그대로 전쟁을 일으켜서 무기를 팔아먹고 사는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가 무기시장이 왜 되어야 합니까? 누구 좋으라고 전쟁을 일으켜야 합니까? 조선 핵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전쟁을 방어한다는 것은 미국의 관리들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알렉산드로 카우데베스노라는 외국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조선 핵 프로그램은 북조선의 존립 보증입니다. 그리고 핵무기 없는 북조선은 이미 오래전에 이라크나, 이라크나 시리아 같은 나라가 됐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조선핵은 우리 민족을 지키는 것이다. 그리고 조선핵이 있음으로 해서 미국은 남쪽 사회, 북쪽 사회를 함부로 전쟁 구덩이로 몰아넣지 못한다. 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남조선 사회에서 북핵 폐기를 주장하는 그 남정권이나 또 남쪽의 관료들이 말하는 북핵 폐기나 아, 이런 어, 말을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미국의 이익을 대변해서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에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팔천만 민족은 오로지 똘똘 뭉쳐서 북핵, 북핵을 중심으로 해서 남과 북을 하나로 만들어야 되고 팔천만 민족이 똘똘 뭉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선핵을 누구 좋으라고 폐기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조선핵은 우리 민족의 핵입니다. 민족의 핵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누가 뭐래도 조선핵은 우리의 핵입니다. 절대 속지 말고 조선핵을 폐기하자는 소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상 이적 칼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